이천이십사 년 수업 지원 콘텐츠 제작. 생성형 에이아이로 쓰리디 모델 제작하기. 이번 시간에는 생성형 에이아이로 쓰리디 모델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생성형 에이아이 이미지 프로그램인 미드저니, 캔바의 각종 생성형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 앱, 어도비, 파이어플라이, 달리 등 수많은 생성형 에이아이 이미지 제작 프로그램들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생성형 에이아이로 쓰리디 모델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은 많지 않습니다. 복잡한 인터페이스를 가지거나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면 사용하기 어려운 블렌더 같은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은 초보자가 다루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텍스트를 쓰리디 모델링 해주거나 투디 이미지를 쓰리디 모델링 해주는 프로그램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실리콘밸리에서 탄생한 메시사의 메시 에이아이를 소개합니다. 메시 에이아이는 텍스트나 이미지를 활용해 쉽고 빠르게 쓰리디 모델을 생성해주는 에이아이입니다. 쓰리디 게임이나 메타버스의 캐릭터로 활용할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주기는 어렵지만 교육용 AR 콘텐츠에서 쓰리디 에셋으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오늘은 텍스트를 쓰리디 모델로 바꿔주는 방법과 이미지를 쓰리디 모델로 바꾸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메시에에 접속하여 로그인을 시도하면 구글이나 디스코드 계정으로 가입을 요구합니다. 저는 구글 계정으로 가입하였습니다.
무료 버전의 경우 월간 이백 크레딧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략 열 개 정도의 쓰리디 모델링이 가능합니다. 그럼 먼저 텍스트로 모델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를 눈이 크고 누군가를 사랑스럽게 바라보는 고양이를 그려줘 라고 넣어보겠습니다. 예술 스타일은 사실적인으로 선택하고 폴리곤 수는 십 케이 또는 삼십 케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선 texturing이 되지 않은 상태로 구조만 생성합니다. 구조가 완성되면 texturing 작업을 해줍니다. 완성된 쓰리디 모델입니다. 어떠신가요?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꽤 쓸만합니다. 다음은 불을 끄는 소방관을 모델링하여 애니메이션 효과를 줘 보겠습니다. 모델링 절차는 이전 과정과 동일합니다. 애니메이션 효과 설정 과정을 연속하여 보시겠습니다. 오프셋을 사람의 가운데로 설정합니다. 관절 부분에 맞게 마커를 배치합니다. 대칭되는 이미지가 아니라면 대칭성을 비활성화합니다. 턱, 어깨, 팔꿈치, 손목, 사타구니, 무릎, 발목에 맞게 배치합니다. 다음은 적절한 애니메이션을 설정합니다. 다음은 달리기입니다. 달리는 모습이 자연스럽고 귀엽지 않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일어나기입니다. 애니메이션 효과 적용이 끝나면 지엘비 파일로 저장합니다. 저장한 파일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달리기입니다.
다음은 일어나기입니다. 포켓몬스터 캐릭터인 이상해씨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상해씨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소 어색한 부분이 있지만 크게 거슬리지는 않습니다. 이상해씨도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보겠습니다. 사족 보행을 하는 동물은 사람과 다른 방법으로 관절을 설정해 줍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프롬프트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제시해 보겠습니다. 불을 뿜는 리자몽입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완성된 파일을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쓰리디 뷰어에서 확인해 볼까요?
이제 이미지를 쓰리디 모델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어도비 파이어플라이를 사용하겠습니다. 텍스트를 이미지로 생성하겠습니다. 이미지 생성은 여러분이 선호하는 어떤 프로그램을 쓰셔도 무방합니다. 프롬프트를 작성합니다. 저는 고대 로마의 조각상을 부조 느낌이 나게 나타나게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생성된 이미지를 보고 하나를 선택합니다. Upscaling 또는 편집 버튼을 클릭합니다. 배경을 지우고 투명하게 만들어 달라고 프롬프트에 추가 요구를 합니다. 완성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쓰리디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미지 생성 모델을 선택하고 생성하기를 클릭합니다. 생성된 이미지를 저장하고 쓰리디 뷰어에서 살펴봅시다. 이제 에셋을 만드는데 좀 자신감이 생기셨나요? 감사합니다.